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주택자 양도세 1년 동안 한시적 완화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지금 세금 규제가 완화가 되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증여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잠시 보류를 하면서 법이 어떻게 되는지 결과를 확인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최근에 증여세 공제가 좀 더 많이 해주는 그런 법안을 발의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도권 아파트 평균 가격이 8억 원을 넘었고 서울은 평균 12억 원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많이 지금 올랐는데요. 자, 이 증여세, 그러니까 자녀는 1인당 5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공제돼서 10년에 5천만 원입니다. 10년에 5천만 원. 미성년자는 10년에 2천만 원까지 공제가 되죠. 그러니까 5천만 원, 2천만 원까지 증여할 때는 증여세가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증여세를 낼 때 과세 표준에 따라서 10에서 50%까지 세금을 냅니다. 과세 표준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직계 존속과 비속 간의 인적 공제 금액이 2014년에 세법 개정을 했는데 지금 2014년에 비하면 못해도 거의 2배 이상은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제 금액도 상향이 돼야 되지 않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정됐던 게 그때 당시에 3천만 원에서 현재 5천만 원, 성년자 직계 존속한테, 그 다음에 미성년자는 1,500에서 2천만 원에 2014년에 그때 개정을 해서 지금까지 왔다는 거고, 지금 굉장히 지금 집값이 많이 올랐죠, 부동산 가격이. 자, 그 다음에 배우자 간은 어떻습니까? 10년에 6억 원, 그때 당시 그러니까 2008년에 3억 원이던 게 2014년에 개정이 되면서 6억 원이 현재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데 10년에 6억 원입니다. 10년간. 그러니까 10년에 6억 원, 10년이 넘어가면 또 6억 원까지는 배우자 간 증여는 증여세가 없는 거죠. 자, 이 국세청의 국세통계 포털에 따르면 국세청 소관의 어떤 증여세수는 8조 600억 정도, 작년에 8조가 넘는 금액이 증여세로 걷어들여졌고 2014년에는 4조 4천억인데 4년 만에 거의 81%니까 거의 2배 가까이 이 증여세수가 늘었다는 겁니다. 증여세 신고 인원은 2020년 21만 4천 명에서 이미 20만 명을 넘겼고요. 서울은 7만 4천 명 정도, 경기는 5만 4천 명 정도. 그래서 이 서울 경기가 60%가 집중이 돼 있다는 겁니다. 특히 뭐 지금 지방선거를 앞두고 서울이나 뭐 경기도나 지금 이게 이제 법안 발의된 내용을 제가 말씀드릴 텐데, 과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에서 굳이 지금 증여세수를 늘린 어떤 공제액을 늘리는 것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 국회의원 선거도 이제 점점 다가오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뀔지 법안 발의 내용을 일단 보겠습니다. 자, 법안 발의는 국민의힘 유경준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어떻게 바뀌냐? 물론 지금 이제 법 통과는 안 됐습니다만, 직계 존속으로부터 증여를 받은 경우 증여재산공제 한도액을 1억 원, 미성년자가 증여를 받는 경우 5천만 원. 그러니까 현재 5천만 원 이런 거를 1억 원으로 상향하고 미성년자 2천만 원이던 것을 5천만 원으로 상향하자는 겁니다. 주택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으니까 증여공제액도 늘리자는 겁니다. 자, 요 내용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일부 5천만 원을 1억 원으로, 2천만 원을 5천만 원으로 한다. 자, 오늘 증여세 공제 한도를 올리자 윤 대통령이 검토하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발의를 되면 물론 민주당의 동의가 있어야 법안이 통과가 되겠지만 더불어민주당에서 현재 증여세 공제되는 부분에 대해서 늘리는 것에 대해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고 또 이 부동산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민심이 악화되고 있는데 과연 상대당이긴 하지만 국민의힘에서 발의를 하긴 했지만 민주당에서 과연 반대를 할까? 그 확률은 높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렇다 보면은 법안 발의에 동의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 통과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 모르겠습니다. 어떤 계산을 가지고 있는지. 일단 증여를 앞두고 있는 부분은 충분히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바로 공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증여를 할 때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증여 계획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